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제가 시즌 7에서 한번 리신 정글을 도는 방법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감각을 넓히시오.
자이라, 질리언, 아씨, bottom gank 가봤자 별로 소득이 없겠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냥 이거 레드, 이거 블루 먹고 레드 먹고 정글 돌아와서 상대 정글 가든지 역갱하든지 그냥 뭐 갱하든지 뭐 셋 중 하나 하면 되겠네요.
낭비할 시간이 없어.
bottom은 가능성이 없겠어. 아니면 이거 3개 먹고 나서 bottom 가도 되겠어. 갱각을 보니까 CC가 있는 쪽은 이제 미드나 bottom이거든? 그러면 이거 3개 먹고 나서 bottom을 가든지 하자. 저 bottom 내려갈게요.
걱정하지 마시오.
또 뭔가 느낌이 안 좋은데? 뭔가 싸울 것 같아. 항상 이런 안 좋은 예감 속에서 싸우고 있었지 우리는. 늑대 먹고 가요. 제발 죽지 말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소박한 소원이죠. 자, 빨리빨리 정글! 통! 이쿠!
걱정하지 마시오.
그렇지. 잘 놀고 있어. 이거 잘하면 할 수 있을까요? 할 수 있을까요? 아, 이거 라인을 땡겨서 안 될 것 같네.
난 속죄할 것이오.
미드를 들려서 우리 레드로 가보자 한번. 어? 예, 미안해. 아, 눈갱할 뻔했네. 미안해, 미안해.
일을 할 뿐.
에헤이, 나 본 줄 알고 약간 밑쪽으로 쐈는데. 에이,
단호하게.
오는 거 반응하기 위해서 와드 박아놨어요 일단. 거기 좀 조심해. 뭐지?
낭비할 시간이 없어.
오, 나 가요, 나 가요, 나 가요. 이거 카시오페아 지금 top에서 내려온 것 같은데? 잠시 빼볼까 한번? 와드 있는 거라 생각할게.
난 속죄할 것이오.
조용히 정글.
조심스럽게.
적정글로 들어가서 돌아서 top으로 가볼게. 돌아서 top으로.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좋아 좋아. 갱킹 루트 만들어졌다. 아, 괜찮아 괜찮아. 풀 썼어 풀 썼어. 게이득!
해야 할 일을 할 뿐.
이큐. mid CS는 어떻게 되지? 조금 차이는 있네. 조금.
내가
그렇게 큰 격차는 아닌데 조금 차이는 있어.
망설임은 없다.
아직 레드 남아있거든? 한 번 더 찔러볼게. 좋아. 이크! 좋았어. 노트 잡고 평타 쳐주고 꿀밤! 파이널 스트라이크! 그렇지. 더블 킬이 완성됐습니다. 나쁘지 않아.
어디로 가야 하오?
밀자. 밀자. 너를 위해서 밀어줄게. 자, 이거 먹어! 먹어 먹어! 응, 내가 잘 먹을게. <laughs> 인성. <laughs> 제 지성. 지성 죄송합니다. 자, 일단은 이제 정글 빠르게 돌기 위해서 티아멧을 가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난 솔직히 말해서 시즌 6, 시즌 7이 전부 다 티아멧으로 도는 정글러들이 좋아졌다고 생각해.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티아멧을 간 다음에 제프를 가서 이제 헤르메스 올리고 뭐 거드라 트리를 가는 걸로 보여드릴게요.
동요하지 마시오.
딜탱으로. 확실히 티아멧이 좋긴 좋아.
조심스럽게.
Jungling 먹기도 편하고. 블루를 바로 주는 게 나을까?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드래곤을 먹는 게 나을까? 미드를 갱한 다음에 뭔가 하는 게 나을까? 뭐랄까라?
난 할 것이오.
레드 한번 가든 가볼까? 한번? 타이밍 맞을 것 같은데? 일단 와드 없는 거 체크했어. 아, 서로 눈 마주치겠는데 이거? 아니 my brother?
동요하지 마시오.
뭐야. 아씨, 이거 궁풀 안 됐어? 에이, 아이씨, 약간 미스했네. 미안해요. 이쿠! 한 번 더! 한 번 더! 좋았어! 한 번 더! 아하, 다음 시간.
낭비할 시간이 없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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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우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미안하다. 그거 하면 내가 죽겠지?
감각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 솔 드래곤 할게요. 아슬아슬한데 좋은 이득을 봤네. 뭐야, 나 왜 벌써 4kill이야? 이야, 여러분들 주워 먹는 거 보세요. 우주의 기운이 저희 도와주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우주의 기운을 믿으시면은 아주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뭐 수능도 잘 보고 뭐 취업도 잘 되고 이거 다 거짓말인 거 아시죠? 죄송합니다. 갑자기 흥했어요. 뭐 기분이 너무 좋아져가지고 죄송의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해야 할 일을
<laughs> 자, 얼른 이제 불러줄게요. 아, 이제 이사의 날이 얼마 안 남았어. 텐션이 많이 높아졌죠 지금? 형 얼른 먹어.
집중하면 백전
아, 좀 형. 내 먹으면 형 화낼 거잖아. <laughs> 줄 때 먹으세요. 제뿔 돈이 좀 나가네. 빨간 거보다는 이제 시야석을 가든지 할게요. 있나? 지워졌네?
해야 할 일을 할 뿐.
시야석을 가는 이유는 와드를 박아놔야 우리 상대가 갱을 온다고 하더라도 우리 팀원들이 갱을 피하겠죠? 없는 거보단 나을 거야. 없는 거보다는.
감각을 넓히시오.
아, 맞네. 심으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응? 3은 갱킹.
내가 해야
티모여 힘내라. 희약짓은 어쩔 수 없는 거다. 이해한다. 응? 뭐 다음이네?
조심스럽게.
Oh my god.
낭비할 시간이 없어.
으아! 뭐 됐어. 타워 지켰으니까. 아쉽네.
어디로 가야
좀 많이 아쉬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아, bottom 포탑 부하.
이제 여기서 이렇게 템 올리면은 쉽게 안 죽을 거예요. 체력 퍼센트 데미지가 있거든요. 그리고 나서 헤르메스 신발을 갈게요. 헤르메스 신발을 가는 이유는 이제 상대도 CC가 어느 정도 있고 빠른 이제 CC 감소를 풀리는 것도 있고, 그리고 헤르메스에서 바로 거드라트리를 가고 하면 잘 죽지 않을 거야. 이쿠! 좋아, jungling 아주 잘 이루어지는군. 이거 bottom 직선갱해도 되지 않을까?
동요하지 마시오.
좋아, 우리 폭발물을 이용해서 펑! 와드 체크! 없어요. 아씨, 아 뭐야, 와드 있잖아. <laughs> 에이, 설레었네.
조심스럽게.
이쪽에서 운명처럼 만날지 몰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빰빰빠밤빰 빰 빰빰빠밤빰 빰. 아, 와드네. 아, 힐이네, 힐. 힐 아니었으면 이거 궁 평타 때리고 그랬을 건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빰빰빠밤빰 빰 빰빰빠밤빰 빰 빠바빠빠빠빠빠빰 빰 빠바바밤바. 오, 뭐야, 게임 벌써 터지는 거야 지금? <laughs> 유후! 끝내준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하하. 상대방의 오픈의 냄새가 느껴지는군요. 어? 우리 팀 죽어서는 안 돼! 어떻게든 막아! 어떻게든 막아야 돼! 어? 아, 피했네. 잠깐만, 잠깐만. 동리는! 하나, 둘, 셋. 생각보다 빨리 나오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으아! 티모의 방출!
난
<laughs> 오씨, 오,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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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어이, 물렸으면 죽었을 거야. 아, 근데 플래시까지 쓰고 오시네.
동요하지 마시오.
말자, 노플. 3단 튀김 통! 와드가 없네? 겉멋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겉멋.
없소.
자, 빨리빨리 정글해!
아, 그러고 보니까 물론 거드라트리 가는 건 맞는데 이거 리신한테 좋은 아이템이 빨리, 아 뭐지?
지피지기는 백전백승.
Top 정글한테 좋은 아이템이 나온 것 같아요. 가성비가 너무 좋아 이거. 솔라리 2200원에 마법 저항력 너무 대폭으로 많이 올려줘. 이거 가면은 진짜 안 죽을 것 같지 않아요? 진짜 안 죽을 것 같아요.
조심스럽게.
돈도 싸고 물방 마법 저항력에 대폭 올려주긴 하는데 솔직히 말해서 overpower 같아요. Overpower. 너무 능력이 좋다 이런 거죠.
어디로 가야 하오?
와드 없어요. 일단 체크해서 적분류를 스틸하든지 하겠습니다. 이거 먹고 도망칩시다. 아, 감모한테 줄까?
해야 할
감모! 오케이, 감모가 먹었어요. 맛있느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음에 안 줌. 맛있다고 안 했음. 초딩 심리 간다. 초딩 심리. 나도 초딩이던 때가 한 번 있었지.
지피지기는 백전백승.
너무나? 아, 이거 한번 이거 차가지고 케이틀린까지 맞추려고 그랬는데
가능한
약간 위험할지도 몰라. 오, 약간 쌈 싸먹힐 것 같은데 뭔가 느낌이? 미안하다. 미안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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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인구수 차이인데 이건 너무
제압되었습니다.
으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쌈 싸먹혔다. 괜찮아. 불드래곤 2개 교환했는데. 난 게임이 어려운 게 좋아. 어려운 게 이기는 맛이 있잖아? 응, 거짓말이에요. 아, 게임 쉬웠으면 좋지. 항상 이겼으면 좋겠어. <laughs> 말 바꾸기. 자, 거드라 트리.
처치했습니다.
잡나 이즈? 이즈! 저 녀석의 엉덩이에 poking을 한번 맞춰줘!
낭비할 시간이 없어.
엉덩이 poking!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았어. 뭐야, 엉덩이 맞추라고 했는데 머리통 맞췄는데? 맞지? 자, 티몬이 backdoor로 2차 타워 부수고 난 이제 레드 먹고 솔로 이거 먹으면 되겠네요.
동요하지 마시오.
아니면 티모 불러서 먹어도 되겠다.
학살 중
자, 스피드 스피드. 티모야 일로와. 티모 일로와.
저의 시간은 따라가지 않아.
이리 오너라.
좋았어. 역시 내 꼬붕답죠? 내 똘만입니다. 어? 이거 왜 주문 흡혈 돼 이거? 원래 주문 흡혈 안 되긴 하는데. 어? 뭐지? 버그 발견했는데 이거? 비켜, 내 거야! 내 거야! 이 새끼! 이 새끼가! 내 건데 이것이 어디서 이렇게 나쁜 손길을. 그거 먹는 건가요? 아, 방송한다고 물어본 거 모른 척합니다. 괜히 한다고 해서 똥 싸면은 저만 욕먹어요. 모른 척합니다.
속죄할 것이오.
아니 그런 거 잘 몰라서요. <laughs> 네, 뻥카 까주면서 끝까지 모른 척합니다. 끝까지. 절대 내 정체를 들켜서는 안 돼.
어디로 가야 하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 와드 있나?
낭비할 시간이 없소.
자, 적정글 스틸 하면서 적정글 레벨 모두 up을 못하게 합시다. 아니 아군이 뭐 전부 다 스틸 뭐, 무슨 스틸 각이요? 전부 다 제가 뺏어 먹게? 너무하네. 아 왜 자꾸 이제 절도에 절도. 정글러가 라이너 거 먹어도 되지만은 라이너가 정글 거 먹으면 안 되지.
동요하지 마시오.
응? 이상한데 뭔가? <laughs> 자, 여기서 이제 한번 대기 타볼게요. 와드 있나? 없지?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No ward. No ward. 아, 여기도 와드네.
해야 할 일은
안녕.
적의 심장을
얘들아, 저기 질령 궁 쐈거든? 얼른 조져버려. 오케이. 이쿠! 탈진 걸렸다. 즐거웠다. 이건 나 구해줄 수 없겠구나. 헐, 빅토리아 쌌네. AP 티모야?
동요하지 마시오.
아니지? 항심 티모 트리를 가고 있네요.
조심스럽게.
아, 정말 먹고 싶다. 근데 먹으러 가면 내가 죽어. <laughs> 아이씨. 먹고 싶은데 안 되겠네. 죽어주러 가면 그거는 바보잖아, 바보.
망설임은 없다.
정레드 가볼까 한번? 이상한 게 있을 것 같거든요. 티모가 기회를 잘 노려서 케이틀린 잡았어요. 좋아, 기회는 지금뿐이야.
낭비할 시간이 없어.
빠바빠빠. 없네 이런. <laughs> 설리어래 갔으면. 음악이나 듣자. 심심하고. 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잠깐만. 아, 속박. 아, 뭐야 이거. 아, 방심했다. 아, 이런 방심했어. 에헤이. 자, 마법 장력이 올려놨으니까 얘네들 둘한테 이제 그렇게 많은 데미지 입히지 않을 거야. 이거 Q 날렸으면 이기지 않았을까? 평타 Q? 침착하게? 질련 찾기 힘들걸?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이 노래 제목은 TORIKELLY ECTL 이거입니다.
난 숙제할 것이오.
자, 드래곤 먹자.
어디로 가야?
이거 바론 갈 수 있어. 생각합시다. 오케이, ward, no ward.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뭔가 좀 잘리는 것 같은데 자꾸.
막을 수 없습니다.
이큐! 날 찾지 마라.
난 숙제할 것이오.
아유, 무서운 것.
백전백승.
<laughs> 애들 다시 3매를 포위하고 있었어. 겁나네, 겁나. 밑에 저 핑크 와드 있는 거 몰라. 아, 빨간 와드 있는 거 몰랐어요.
조심스럽게.
무한 backdoor machine 그분. <laughs> 뭐지? 얘 왜 죽냐? <laughs> 무한 backdoor machine 팀 뭐.
시간 없어.
통, 통, 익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응? 오, 키워준 보람이 있는데? Super soccer! 아이씨. 나 화났어. 아이, 화난 거 다음에 하자. 잠깐만. 야, super soccer kick! Soccer kick! 아씨. 아이, 죄송. 순간 분노 조절 장애가 생겨가지고. 미안합니다. 뭐, 룬 mastery는요. 간단하게 들었어요. 이번 시즌 6 방어구 관통력 몰라가지고 그냥 공격 속도를 3개 빨간 거 들고 나머지 공격력이 들었어요. 정수 방어 하나랑 공격력 2개, 노란 거는 뭐 성장 물방이나 성장 체력 썼고, 파란 거는 성장 쿨감 10%, 성장 마저 3개. 이렇게 했어요. 공격 속도 5.1%를 만드는 이유는 빠른 jungling을 위함이죠. 리신은 5% 정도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초심자 여러분들에게도 좋아요. 그리고 공격 속도 여기도 찍어줍니다. 이거는 솔직히 2% 스킬을 맞춰야 뭐 데미지 들어가든지 하지. 그냥 빠른 jungling으로 티함에서 활용하고 빠른 레벨업 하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여기서 타고난 재능 공격력하고 이제 주문력. 여기서 킬을 먹을 때마다 최대 7.5% 스킬 추가 피해도 되고 평타 추가 데미지도 되고, 그리고 여기서 뭐 갱킹을 위한 이동 속도하고 뭐 이 섞었어요. 이거는 뭐 취향입니다. 이거 하시던지 아니면 이거 하시던지. 적정글 들어가서 카증할 거면 이것도 나쁘지 않죠. 그리고 무자비랑 위험한 게임 쿨감 지능 5% 해서 jungling에 많은 힘을 주었습니다. 많은 도움 되면 좋겠어요. 수고!